여러분들한테 미안하다고 하려고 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왜 방송을 요즘 못한 것 같아서 잠깐이라도 하려고 켰습니다. 여러분들. 제일, 저랑 제일 친한 친구, 초등학교부터 제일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오늘 생일이라서 좀 이따 취해가지고 킬 수도 있어요. <laughs> 물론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컴퓨터 비밀번호 또 바꾸고 갈 겁니다.
혼자서 꿈에 있지.
아야, 여자친구 아니야. 김수빈 구십구 년생, 키 백팔십삼, 나이 열, 스무 살, 현재 경기, 아, 이게 다 말해주면 안 되는구나. 어쨌든 그 아이를 만나러 가요. 네, 빠른 년생이에요. 빠른 년생. 걔는 빠른 년생이라서, 걔는 빠른 년생이에요. 김수, 아, 여자, 여자 목, 여자 이름으로 못 들을 수도 있겠다. 아, 억울하네. <laughs> 아, 짜증나네. 기다려봐요. 야, 아니거든요. 내가 여자를 무슨 만나려다가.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, 차라리. 내가 인증해줄게. 내 이름은 김인증. 언제?
어,
당신의 이름은?
김수빈.
네. 봤어요?
했다 그래 아쉬울 거 없어. 것도 없다고.
헤어진 걸 축하해 난 루비루
오늘 밤 나는 미치자고
루비루 아우!
혼자서 꿈에
지 말고.